안녕하세요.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아, 오늘은 어, 저번에와 마찬가, 저번에 하신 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음각을 하는데요. <clears throat> 저번 주에 어, 아홉 번째 강의에 어, 요 무예를 했습니다. 이 무예에 대한 거를 어, 여러분들이 다 하셨겠죠? 어, 네, 아직 못 하신 분도 계신가요? 네, 다 하셨는데, 이제 하신 분 그, 그 카톡에 올려놓으신 걸 보니까 여기에, 여기 부분에, 요, 한 부분에 요렇게 이제 면이 깨끗하게, 어, 한 번에 칼질해서 간 것처럼 최종적으로 돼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이, 뭐 턱이 생기고, 뭐 이렇게, 어, 이 안쪽이 두 번, 세 번 칼질한 흔적이 보이면, 어, 그거는 좀 잘 안 된 겁니다. 그리고, 어, 한 번에 깨끗하게 마무리된 걸로 보-, 되셔야 되니까, 이렇게 보셨을 때 매끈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 면이 양쪽으로 사십오 도가 되어 있는 상태, 이쪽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되어 있는 상태에서 깨끗하게, 어, 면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뭐 상치가 난다든가 뭐 선이 거져 있다든가 턱이 생겼다든가 그런 거는 잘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 한 번 더 칼질을 해서 처음부터 각도는 잘 맞춰서 한 번에 하셔가지고 깨끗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하셔야 어, 보기 좋은 글씨가 됩니다. 자, 요거는, 어, 다음 주에는 색칠을 한번 해볼 거고요. 어, 오늘은 이제 아홉 번째 강의 다음, 어, 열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저번에는, 저번 주에는 두꺼운 글씨를 했는데 이번엔 중간 글씨 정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제 오늘로 <clears throat> 어, 음각으로 열 번째, 어, 강의를 듣고 계신데요. 그 열 번째 강의 된, 된 상태고, 이, 뭐 이렇게 더불어 함께까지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음각은 아마, 어, 이제 기초가 잡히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 하시고 이제 좀 더 응용되는 그런 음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더불어 함께를, 자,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다 하실 수 있는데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어, 이쪽에 부분이 이렇게 둥글지, 둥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처음 하실 때는 이 둥근 부분의 중간 정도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 저번 주에 두꺼운 글씨를 하셨기 때문에 이 작은 글씨는 아주 이제 더 수월해지실 겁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십오 도 잡고 중간서부터 시작해서 안으로 들어가서 하면서 천천히 됩니다. 칼이 너무 깊이 들어가도 안 되고요. 너무 또 좁게 들어가면 두 번, 세 번 해야 되니까, 아, 요 정도 깊이면 중간 정도 깊이가 여기 칼이 요 사십오 도에서 상태에서 중간 정도 여기까지 왔겠구나 하는, 어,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놓고 다시 반대로 한 번에 떨어지지 않으면 한 번 더 합니다. 그대로 각도를 똑같이 맞춰서 자, 떨어졌습니다. 자, 두 번을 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면이 이쪽은 한 번에, 어, 지금 칼질을 했고 요, 요쪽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두 번의 칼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턱이 생깁니다. 큰 글씨에서 이렇게 턱이 많이 생기셨을 텐데요. 요 턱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저, 나중에 마무리할 때는 똑같은 각도를 유지하시고 뒷면하고 똑같이 해서 한 번에 할 수 있게끔 칼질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각도만 맞으면 이렇게 한 번에 됩니다. 그럼 밑에 이미, 이미 여기가 파여져 있기 때문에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정도의 사십오 도 각도를 생각하시고요. 칼이 이쪽에 있는 획보다 이쪽에 있는 획이, 아, 요, 여기에 내려오는 획이 더 가늘기 때문에 깊이도 덜 들어가겠죠. 근데 요 끝에서부터 시작하면 깊이가 이거랑 똑같이 되는데 그러면 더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각도가 안 맞고요. 여기에 맞는 사십오 도를 잘 생각하시고요. 약간 위쪽에 요 폭하고 맞는 그 깊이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사십오 도. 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오 도 맞추시는 겁니다. 맞추시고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끝납니다. 다음에 물론 이쪽에서부터 작업상을 시작하셔도 되는데 이게 하면 좀 더 어렵죠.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이미 파져 있는 쪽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각도하고 깊이만 맞으면 한 번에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어, 지금쯤이면 이렇게 한 번에 돼서 글씨가 한 번에 이렇게 딱딱 떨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처음에 제가 설명드릴 때 한번 반복해 보는데요. 반복 학습하는데요. 자, 들어갈 때는 칼을 앞으로 숙여서 때리라고 했죠. 또 뺄, 진행할 때는 이렇게 세워서 수평으로 세워서 갈아 진행을 하고, 뺄 때는 뒤를 뒤를 쳐서 이렇게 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고요. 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지금쯤 되시면 아, 이 정도의 깊이하고 칼이 들어가는 어, 깊이하고 각도가 어느 정도 맞으시라고 생각이 들고요. 처음에 이제 이렇게 사십오 도를 잡으시고요. 이렇게 사십오 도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망치로 칼끝을 톡톡톡톡톡톡 해서 집어넣습니다. 이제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 깊이가 딱 들어가고 사십오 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쉬워집니다. 물론 이제 처음에 하실 때, 어, 이렇게 숙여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시작하면 더 잘 떨어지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자, 여러분 이제 이게 이렇게 해서 숙달이 되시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요, 요쪽 획으로 지나와서 또 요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돌아서 한 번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각도를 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숙달되시기 전까지는 이렇게 나눠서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뚝 떨어뜨린 상태에서 이미 떨어졌으니까 떨어져 있는 부분서부터 깊이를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올려서 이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한 번에 가서 한 번에 딱딱 떨어지니까 이렇게 모양이 생기게 됩니다. 자, 좀 더 해보겠습니다. 불자를 좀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완성이 안 됐으면 한 획을 완전히 마무리를 한 상태에서 다음 획으로 넘어가셔야 하시기 편하신데요. 여기 하시고 바쁘게 다 완, 마무리도 안 되어 있는데 다음 획으로 넘어가면 다음에 또 손을 대야 되기 때문에 그때도 각도도 흐려지, 흐트러지고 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획을 어, 손을 댔으면 그 획을 완전하게 마무리를 해서 더 이상 손댈 게 없, 없는 상태에서 다음 획을 넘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 이렇게 각이 맞으면 한 번에 떨어지죠. 한 번에 떨어지면 뭐 두 번 손댈 필요가 없고 다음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제 각도만 맞고 깊이만 맞추실 수 있으면 되게 편하게 너무나 빨리 손쉽게 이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 음각을 그런 정도에 한 번에 딱딱 떨어지고 쉽게 하실 수 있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가셔도 되는 정도로 이제 기초가 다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떨어지는 쪽으로. 아직 여러분 이게 여러분 중에는 한 번에 획, 이 지금 칼질한 부분이 딱딱 떨어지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잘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아직 숙달이 좀 덜 된 거일 뿐이고요. 또 때로는 어, 칼의 깊이가 안 맞아서 떨어지지 않는, 떨어, 떨어지지 않는 거고요. 칼은 칼 깊이 이게 어, 골이 딱 생겨서 사십오 도에서 만나서 떨어져야 되면 요만큼 칼의 깊이가 들어가야 되는데 각도도 그렇고요. 요 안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이 들어가지 않고 안 떨어진 경우 요만큼 떨어져서 이렇게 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어, 칼질이 돼서 이렇게 가면 이게 남아 있기 때문에 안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하실 때 또 그렇다고 이걸 너무 깊이 집어넣으면 저쪽 맞은편에 있는 쪽에 그 상치기가 나기 때문에 어 이제 이 글씨가 보기가 좀 흉합니다.
그래서 요 깊이를 이제 잘 가늠하시면 이제 잘 떨어지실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거 했을 때, 아, 요 정도 깊이에서 칼을, 아, 요만큼 집어넣었는데, 집어넣어서 칼질을 했는데 잘 안 떨어진다 그러면, 아, 내 깊이가 뭐 칼이 너무 적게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너무 깊이 들어가서 깊이 들어간 상태에서, 어, 반대편에 있는 쪽에 칼의 흔적이 남는다고 하면 또 너무 깊이 들어간 거니까 요걸 한번 보시고, 아, 이번에 다음 획을 할 때는 깊이를 좀, 어, 낮게 한다든가 깊게 한다든가 생각하시고, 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감이 잡히시고요. 한 번에 되는 겁니다. 자, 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한 번에 떨어집니다. 여기까지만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불자 중간까지 했는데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들이 또 마찬가지 다 해보시고요. 다음 주에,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